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신도령입니다. 자, 오늘은 2022년 우리 삼재에 대해서, 진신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용띠, 우리 용띠에 대해서 본다 그러면 00년생 경진년, 경진생 같은 경우는 2022년 초반부터 좋지가 않아요. 초반부터 좋지 않기 때문에 이제 하반기부터 좀 하던 일이 조금 풀려가는 걸 본다고 하다가 또 막히거든요. 초반에 안 좋다가 하반기에 풀려나가는 듯 하다가 또 안 좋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00년생 같은 경우는 이동수도 없고 뭐도 없기 때문에 크게 좀 조심해주는 해가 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좀 사람도 꼬여, 일도 꼬여, 저도 꼬여, 다 꼬일 수 있는 해가 내년이거든요. 그만큼 수가 정말 좋지가 않아요. 앞에서 얘기했던 우리 이제 86년생 범띠처럼 올해 이제 삼재가 들어오는 시작점부터 크게 수가 좋지 않기 때문에 00년생 우리 경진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 좀 많이 조심하는 해가 돼야겠다. 그리고 내년에 배신수도 들어오지, 사람의 뒤통수 맞는 게 배신수거든요. 그런 것도 많이 들어오니까 일단 그런 것도 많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00년생 아직 젊은 친구들이기 때문에 뒤통수도 맞아보고 사기도 맞아보고 또 저런 것도 당해봐야지 이제 기가 세지는 거니까 이제 그렇게 또 경험이다 생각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동을 할 거라면 차라리, 정말 차라리 어쩔 수 없이 이동을 해야 된다. 회사를 이직하거나 뭔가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이직을 뭐 이제 직장을 들어갈 취업해야 된다고 한다 그러면 상반기에 어떻게 해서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해서든 상반기에. 00년생 여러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대학도 졸업하고 뭐도 하고 막 그런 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좋을 것 같네요. 네. <clears throat>
쭉 하시면 돼요.
네, 지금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88년 무진생, 우리 35 되시는 우리 무진생 분들 같은 경우는 21년에 준비했던 것들이 많을 수가 있어요. 뭐 이제 고시 뭐 준비가 됐던, 뭐 학업 준비가 됐던, 자격증 준비가 됐던, 준비했던 게 많을 수 있는데 그런 준비했던 거를 22년 상반기에 펼치는 해입니다. 무조건적으로 상반기에 펼쳐서 뭐라도 뽑아내야 돼요. 본전을 뽑던 뭐라도 뽑아야 되거든요. 우리 사람이 칼을 뽑았으면 뭐라도 빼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년 상반기는 무조건 뭐라도 뽑아서 땡겨야 되는 해입니다. 상반기에.
그럼 뜬거 같던데.
이직도 마찬가지고 뭔가 이동하는 수도 마찬가지로 내년에는 상반기에 하셔야 돼요. 질질질질 끌수록 되던 일이 안 될 거예요. 오히려 더 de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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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ay가 될 거니까 delay가 될 것 같은 눈치가 보일 때 무조건 잡으세요. 그리고 무조건 진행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가 한 번 놓치는 순간 계속해서 delay 될 거거든요.
멈칫하는 순간 delay가 될 거니까 내년에 준비했던 거, 이제 올해 준비했던 거 내년에 터트릴 때는 무조건 시작할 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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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는 게 가장 좋다. 그것도 상반기에 시작을 하고 하반기에는 좀 쉬어가는 해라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크게 나쁜 해는 아니거든요. 기회만 잘 잡으면 정말 큰 악삼재가 아닌 복삼재가 될 수 있는 해니까 이제 88년 무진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내년에 삼재해가 좀 좋아지는 해일 수 있다라는 것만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연애도 마찬가지로 뭐 결혼을 준비했다고 한다면 상반기에 바로 프로포즈해서 그렇게 이제 빠르게 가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연애운도 마찬가지로 이제 상반기쯤에는 들어오니까 뭐 좀 주춤하고 있지 말고 좀 대놓고 들이대보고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지 좀 뭔가 땡겨지는 운이 내년에 크게 들어온다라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76년 병진생들 같은 경우는 21년 이제 하던 일이나 사업 모두 다 잘 풀리지 않을 해예요, 사실. 그래서 좀 이제 많이들 좀 많이 힘들 해기 때문에 좀 코로나가 풀린 상태에서도 조금 많이 주춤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길 수 있으니까 지금 미리 사전에 조금 뭐 조치를 취하시던 조금 이제 예방을 취하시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2년에 뭐 숨통이 뭐 좀 트인다기보다는 아 그래, 코로나 때보다는 좀 트이긴 하겠다. 코로나 때보다는 트일 수는 있긴 한데 그래도 조금 아직까지 많이 주춤할 수 있는 해니까 좀 많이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또 이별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별수에 대한 것도 크게 좀 조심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별수라는 거는 내 아내가 됐던 남편과 이혼만 하는 것이 이별수가 아닌 누군가가 죽어 돌아가시는 것도 무당은 이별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부분들도 좀 끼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도 좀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관재수가 끼는 것도 있기 때문에 내년에 관재수를 좀 크게, 관재수를 좀 베스트로 조심해 주세요. 근데 그 관재수에 이별수도 포함일 수 있으니까 관재수만, 제발 관재수만 조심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64년 갑진생 분들 같은 경우는 상복이 들어오는 해예요. 상복이라는 건 말 그대로 이제 상문이잖아요. 상문이 들어오는 해기 때문에 이제 검은 색깔 옷이 많이 보이는 해거든요. 내년에 좀 이제 줄상문이 일어나는 건지 조금 이제 안 좋은 상문들이 좀 크게 일어날 수 있는 게 많은 건지 내년에 상복을 좀 입을 날이 많겠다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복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미리 뭐 정장이 됐던 뭐 그런 예의에 입고 가야 될 옷이 됐던 미리 앞자리에 조금 꺼내놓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내년에는 조금 안 좋은 좀 이래 사고라던가 건강이라던가 이런 주변에 이제 떠나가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려고 하는 건지 상문수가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건강, 본인들도 마찬가지로 건강에 많이 유념해 주시는 해가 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년 사고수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사고수 또한 같이 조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문서운은 조금 들어오긴 하거든요. 정말 조금 들어와요. 근데 그게 딱 중반에 들어와요. 상반기 말고 하반기도 아니에요. 그 딱 중간 있잖아요. 딱 그 중간에 들어오니까 그 중간에 문서운이 들어온다고 하면 그때 잘 캐치해서 잘 잡으면 그거는 좋은 문서운이 될 거예요. 네, 이 정도까지입니다. 그리고 52년 임진생 이제 우리 할머님 할아버님 같은 경우도 내년에 상문이 진짜 죄송해요. 잘못 다시 할게요. 네. 우리 이 52년 임진생 분들 같은 경우는요. 문서운 없습니다. 대신 사고수가 좀 크게 들어옵니다. 사고수가 좀 크게 들어오다 보니까 사고수를 좀 많이 조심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사고수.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사고수랑 관재가 조금 세게 들어오는데 관재보다도 사고수가 좀 많이 세게 들어오니까 사고수에 조금 많이 조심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바퀴 달린 자동차가 됐던 또는 친구들한테 뭔가 빌려줘가지고 이제 집안에 말아먹을 것 같은 그리고 문서가 됐던 간에 그런 사고수가 좀 크게 들어오니까 그런 걸 조금 많이 조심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40년생 경진생 분들 같은 경우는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문이 여기도 좀 너무 세게 들어옵니다. 좀 상문이 <laughs> 너무 세게 들어와서요. 여기 건강을 조금 많이 신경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건강이 자꾸 이제 왔다 갔다 하시는 건지 올해만 건강을 좀 잘 넘기시면 그 후년부터 좀 괜찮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올해만 건강을 좀 잘 넘길 수 있도록 네, 조금 많이 자녀분들께서 80년생 어머니 아버님 두신 분들이 있다면 올해만 잘 넘어갈 수 있도록 건강에 좀 많이 신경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